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동산의 모든 것 빌딩탑티비 창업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창업 컨설턴트 전문가님을 모시고 현 시점에 맞게 똑똑하고 현명하게 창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빌딩탑티비 그리고 ks에셋 현재 창업원 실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신 박용출 실장님이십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
박용출입니다. 예.
네, 우리 ks에셋의 귀공자라고 들었습니다.
아, <laughs>
예, 듣던 것보다 화면빨이 더 잘 받을 것 같습니다.
아, 아닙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네.
자, 어, 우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ks에셋 창업, 어, 박용출 실장이라고 합니다. 예, 지금 현재, 어, 창업 컨설턴트로서 십삼 년째, 어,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프랜차이즈 창업 이렇게 관리하시고 계시는 뭐 브랜드라든가 아니면 뭐 관리하셨던 이력이 있나요?
네. 음, 저희는 이제 프랜차이즈를 관리를 한다는 개념보다는, 예, 이제 incubating이라고 하죠.
컨설팅. 네네. 네, 어, 네네.
예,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고깃집이 될 수도 있고, 뭐 커피숍이 될 수도 있고, 예, 이제 이런 프랜차이즈 사업을 목적에 두고 계신 분들이 이제 저희 쪽에 의뢰를 주시면 이제 뭐 인테리어부터 뭐 레시피부터 뭐 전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, 어, 컨설팅을 해드리는 거죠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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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예.
아, 그렇군요. 지금 역할을 말씀해 주시네요.
네네.
네네, 그렇죠. 프랜차이즈 본사, 예를 들면 이디야라든가요.
그렇죠.
뭐 스타벅스가 될 수도 있고요.
네.
네네. 요즘 고깃집도 보면 뭐 많이들 프랜차이즈 하더라고요.
그 엄청 많이 하고 있죠.
거의 뭐 고깃집도 보면은 예전에는 다 뭐 개인으로 했는데 특히 또 이제 소고기 쪽에서 그런 게 많더라고요.
그렇죠.
그죠?
예, 맞습니다.
뭐 장, 장수촌 뭐 이런 거는 또 이제 백숙 쪽이고, 그죠?
예, 예, 맞습니다.
네네네. 이렇게 요즘은 또 프랜차이즈화해서 서로 전문적으로 이제 음식 외식업을 많이 하시는데, 네네.
네.
그, 그, 거기에서 이제 그 본사의 역할을 이렇게 컨설팅을 같이 해주는 역할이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네. 그렇게 되다 보면 지금 제가 궁금한 것은 지금까지 혹시 맡아본 그 브랜드가 어떤 게 있을까요?
최근에 이제 제가 뭐 컨설팅 해드린, 어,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뭐 이디야도 예를 들 수가 있고요.
이디야 커피.
예, 이디야도 예를 들 수 있고, 뭐 배스킨라빈스도 이제 뭐 최근에, 예, 이제 이렇게 인수를 하셔서 뭐 지금 이제 잘 영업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죠.
네네네네. 네네. 아, 네네네. 음, 음. 네네네.
예,
그러면은 이제 이디야나 배스킨 라빈스 뭐 이런 브랜드 그 양도 양수 이쪽으로 또 전문으로 하셨단 말씀이신가요?
그렇죠.
아, 그렇군요.
예.
거기에 뭐 성공 사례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천천히 하나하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네네.
자, 그러면 지금 저희가 보면은 어, 먹거리 시장, 이 창업 이쪽 시장이 지금 많이 위축된 것 같은데 코로나라든가 그리고 그동안의 이 장기 불황, 요걸로 인해서 어떻습니까?
네. 네.
요즘 그래도 뭐 활발한가요? 아니면 많이 위축이 됐나요?
이제 어찌됐든 장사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다 그래서 이제 문을 닫을 수는 없고요.
그렇죠.
예, 이제 뭐 뉴스에서도 많이 이렇게 보셨겠지만 이제 요즘에는 이제 뭐 이제 라이더스 사업을 예, 많이 이제 추가들을 하시죠.
어,
뭐 예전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가 커피 한 잔 사 먹기 위해서는 이제 뭐 예, 무조건적으로 이제 찾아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뭐 요즘 사실 이제 커피숍에서도 웬만한 브랜드들은 다 이제 그 배달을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위기를 헤쳐나간다든가, 예,
그렇죠. 찾아가야 되는. 그렇죠. 그렇죠. 아, 요즘 웬만한 또 브랜드들도 예전에는 이제 그 이미지 생각해서 배달은 안 합니다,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또 거의 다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이제 지금은 배달을 안 하는 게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, 어, 그렇죠.
손해라면 손해일 수 있겠네요. 그렇죠. 지금은.
사실 뭐 이제 경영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 자체에 대해서 되게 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이제 지금 뭐 어떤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에 상관없이 이 배달 대행 업체들이 또, 예, 잘 이렇게, 예, 시스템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경험이 없으시다고 하시더라도 이 배달 매출액에 대해서 이렇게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네네. 잘 돼 있으니까. 네, 시스템이. 네네. 음, 네네네.
네.
아, 그렇죠. 실제로 또 보면은 배달 매출 그것도 무시 못할 만큼의 이 비용이 나오죠.
아, 그렇죠.
창업을 하는 이제 빈도수.
네.
지금 현재는 약 한 일 년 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주춤하나요?
음,
상담한다든가 이런 게?
사실 이번 코로나를 제외하고는 어, 제가 느꼈을 때는 항상 꾸준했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네. 지금도, 아, 그렇구나.
예, 물- 물론 이제 장사라는 게 이제 처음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어렵게 느껴지, 느껴지시는 게 이제 당연한 거지만, 뭐 이제 또 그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예, 열심히 일을 하는 거고, 꾸준하게 이제 창업 문의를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전문가가 있으니까요. 네네네. 음.
예.
일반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, 아, 코로나고 현 사태이다 보니까, 어, 개인 사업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주춤한다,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는 거네요.
네.
그죠?
네, 맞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네.
지금 하신 말씀 중에 와닿는 말이 있습니다.
네.
코로나라고 해도 출근은 다 해야 되듯이, 그렇죠?
그렇죠. 예.
어떻게 보면 삶의 터전이다 보니까, 그렇죠?
맞습니다.
어떻게든 코로나는 이겨내야 될 숙제일 뿐인 거지, 네, 이걸로 인해서, 어, 뭐, 하고 말고를 결정짓는 거는 아닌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
예. 예, 예. 예, 맞습니다.
그죠? 네.
뭐 어떻게 보면은 종합 부동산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
브랜드 어떤 인수라든가 이렇게 양도받는 것을 많이 선호하시나요?
네. 음.
지금도?
음, 저는, 예, 뭐 저도 마찬가지고, 어, 어느 정도 저는 이제 초보 창업자 분들께서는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매장을, 예, 좀 잘 좋은 가격에 인수를 해서, 어, 한번 이제 경험을 쌓아 가시는 게, 예, 가장 좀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
고객분들이? 네네. 네네. 그대로 인수해서. 네. 음, 제일 좋다.
그리고 이제 뭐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도, 예, 대부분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공감을 하시고, 어, 어느 정도 이제 리스크를 가장 최소화하기 위해서, 어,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죠.
음, 대부분? 음, 음.
예.
아, 그렇군요.
음, 일단 그 저희가, 어, 좋은 매장이라는 거에 대한 기준을 내릴 때는, 어, 여러 가지 이제 평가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, 일단 지금 얘기해 주신 대로 첫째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그 점포가 어느 자리에 위치해 있는지에 대해서, 예, 신중하게 따질 수밖에 없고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. 그렇죠. 아무래도, 네네네. 예, 예.
예, 그리고 그 브랜드가, 어, 현재 어떤 브랜드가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상당히, 어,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
네네. 아, 그러니까 그 자리에 맞는 그 컨셉이라고 하죠.
예. 네.
그 자리, 이 자리는 참 좋은데 컨셉이 안 맞게 운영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브랜드와 잘 맞는지.
그렇죠. 그렇죠.
아, 그렇군요.
그렇죠.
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
예. 그리고 이제 현재, 어, 이런 가게들이 있어요.
네네.
뭐 이거는, 어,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현실적인 얘기인데, 정말 좋은 가게를 갖고 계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, 어, 이 매장의 운영과 이 관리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소홀하게 하시는 바람에 좀 쉽게 얘기하면 매장을 좀 많이 망가뜨려 놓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 음, 부족함. 네.
예.
아, 좀 극적인 거 아닌가요? <laughs> 네.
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, 예, 안타깝죠.
안타까운 거죠. 봤을 때 이 좋은 자리에.
예, 이, 이 좋은 자리에 이 좋은 가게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어떻게 보면은 애들 땡깡 부리듯이 왜 장사가 안 되지라고만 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네네. 네네네. 음, 아, 아, 전문가가 봤을 때는 그랬겠군요.
예.
네네네.
저는 이제 개인적으로, 어, 이 휴게음료 창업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에요.
예, 예.
음.
음, 이유가 있다면요.
어, 일단 유행을 타지 않는다라는 좀 장점이 있습니다.
아, 계절도 안 타지 않습니까?
사실 조그만한 커피숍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 내에 이제 홀테이블이 없을 때는 어, 조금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제 무시할 수는 없고요.
네. 네네. 음,
예, 다만 이제 좀 평수가 어느 정도 있는 데들 같은 경우는 뭐 계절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죠.
음, 네네. 그렇죠.
예, 예.
네네네. 어, 겨울에도, 겨울에도 그렇고, 겨울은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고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고, 여름엔 더우니까 빨리 아이스 커피 <laughs> 마셔야 되듯이.
그렇죠. 그렇죠. 예, 그렇죠. 예, 예. 에어컨 빵빵하니까.
네네네. 어쨌든 유행을 타지 않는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심한 공감을 느끼네요. 근데 이제 또 시장성이 포화가 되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또 이면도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그렇다면 우리 전문가님, 그 지금 추세에 이 휴게 음료 쪽이요.
네. 네.
지금 추세에 어떤 약간의 변화를 좀 도모하고 있나요? 어떤 흐름이 어떤가요? 예를 들면은 보면 마카롱과 같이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.
예.
네, 그렇던데 어떤 변화들이 조금 일어나나요?
어, 일단 사실 대표적인 사례로 지금 이제 많이 변화를 갖고 온 게, 어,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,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백종원 씨가 운영하는, 예, 더본코리아에서 운영하는 그 빽다방이라는 브랜드 같은 경우는, 어, 여러 가지 좀 이 커피 시장에 혼선을 줬죠.
백다방 같은? 네네.
사실 등장했을 때, 어, 엄청나게 저렴한 커피를 판매함과 동시에 그 주변에서 이제 장사를 하고 있던 이제 경쟁사들은 이제 한 번에 이게, 예, 무너지는 그 효과를 사실 크게 줬었습니다.
아, 아, 네네. 음, 음, 혼- 혼란이 오겠네요. 음, 음,
예. 그로 인해서 이제 그 빽다방을 뭐 이렇게 따라한다라는 개념보다는, 어, 빽다방과 경, 예, 경쟁할 수 있는, 어, 이제 저가형 브랜드들이 상당히 좀 많이 생겨났죠.
음. 대, 대응을 해야 되니까, 경쟁을 해야 되니까, 음, 많이, 아, 지금, 아, 그렇군요.
예. 뭐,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드릴 때 정말, 어, 그 상담 고객과 저희는 정말 친밀도가 깊어져야 됩니다.
네네. 음, 그렇죠.
그래야 저희가 정확한 진단을 내려드릴 수 있고, 예.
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처음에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어떤 거를 하고 싶으신지, 예산은 얼마인지, 그리고 이제 뭐 혹시 선호하시는 지역이 있는지, 예, 아니면 뭐, 뭐 창업 시기가 언제쯤일지, 뭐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여쭤보는데, 사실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이유가 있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 지역에 있는지. 음, 음, 네네네.
어, 근데 그거를 상담을 받으시러 왔는데 저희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
아, 상담까지는 무료다.
예, 상담을 무료로 해드리는데 이거를 좀, 어, 투명성 있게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고 더 좋은 점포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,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, 예, 오픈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이야. 네네네. 음, 오픈을 안 하고. 아, 그건 좀 애로사항이겠네.
예, 근데 저희가 그거를 물어보는 이유는 뭐 예를 들어서 어, 제가 장사를 하, 하는데 저는 원래 뭐 본업이 있다든가 뭐 아니면은 백수라든가, 예, 뭐 두 가지 경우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제가 지금, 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지방을 살고 있는데, 예, 가게는 서울에 하는 경우도, 예, 예, 뭐 이런 경우들도 있을 거고.
어, 네. 그렇죠. 그렇죠. 네. 네네. 어느 지역에 살고 있는데 중심가 쪽으로 가고 싶다, 수도권으로 가고 싶다 했을 때, 네네.
그러니까 뭐 현재 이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했을 때 그분에 맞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추천을 드릴 수 있게 저희는 이제 피드백을 요청을 하는 건데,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주셨을 때는 저희가 사실 예, 조금, 어, 곤란하죠.
네네네. 네. 필요하다. 음.
예.
그렇죠. 아, 그거는 애로사항이 있겠네요. 마치 이거와 같습니다.
예.
점 보러 가서, <laughs> 그죠?
네. 그죠.
나 맞춰봐.
예.
<laughs> 이름도 말 안 하고 <laughs> 보고 맞춰봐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
<laughs> 야, 그거는 좀, 네네.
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그 저희가 이제 예비 창업자 분들에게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그렇죠.
예. 그렇지만서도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저희가 정말 무거운 무게감을 갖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물론 이제 그 예비 창업자의 자세가 제일 중요하겠지만, 어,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결정을 하기 위해서, 어, 그래도 조금이나마 저희 같은 이제 전문가들하고 좀 상담을 통해서, 어, 리스크적인 부분들에 대한 요소들을 최대한 줄이신 상태에서 창업을 시작하시는 게 조금은 더 현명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고, 예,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좋은 정보 제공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. 그렇죠. 아무래도 본인의 일이니까. 그렇죠. 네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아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 어쨌든 리스크를 줄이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, 리스크 줄이기 이 전 단계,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한번 내 생각을 한번 점검한다 생각했을 때, 네, 대비를 해서 내가 생각하는 브랜드가 이보다 좀 더 좋은 게 혹시나 있지 않을까, 이런 마음을 짚어보고 싶을 때는 객관적으로 모든 브랜드를 창업을 하고 양도하고 양수하는 우리 창업원을 한번 먼저 방문하시는 게 현명하지 않나라는 저는 이런, 이런 제안을 드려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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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습니다.
네네.
예.
그게 오히려 더 객관적일 테니까요.
네.
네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 창업원의 역할, 그리고 창업원의 중요성, 그리고 우리 전문가님, 기공자처럼 생겼지만 이 전문가님의 이 예리한 그 어떤 업무에 대해서는 충분히 들었습니다.
네. 아, 예.
아, 그렇군요. 이런 게 또 어떻게 보면은 센스도 있어야 되고 많은 정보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소통하는 능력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.